안녕하세요. 집을담다 정순재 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간석 오거리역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신축 현장에 한번 나와봤고요. 176세대로 분양 중인 현장입니다. 주차도 자주식으로 지하주차장 편리하게 이용 가능하고요. 간석 오거리역 도보 5분 거리입니다. 주변 재래시장 도보 5분이면 가능하고요. 초중고 5분에서 10분 이내로 도보 통학 가능합니다. 대형 마트며 고속도로 진입로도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타 지역 이동도 수월할 것 같고요. 내부 평수 27평을 사용하는 방 3개, 화장실 2개 구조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에 메인 욕실도 크게 잘 나와 있고요. 부부 욕실도 굉장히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파우더 공간도 따로 나와 있고요. 붙박이장 설치하셔도 큼지막하게 쓰실 수 있는 안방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저층부터 고층까지 다 2억대로 만나볼 수 있고요. 내국인, 외국인 상관없이 전액 대출도 가능하고 소득이 적고 기대출이 조금 있으셔도 대출이 나오니까는요. 위에 상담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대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잔여세대 한 10세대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굉장히 빠르게 분양되고 있으니까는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렇다면 제가 전액대출 가능한 간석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 현관부터 꼼꼼히 소개해 드릴게요. 자, 제가 15층에 올라와 봤고요. 엘리베이터 총 4대가 운행하고 있습니다. 출퇴근 시간에도 붐비지 않고 엘리베이터 이용 가능할 것 같고요. 오늘 보여드릴 타입 현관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자, 바닥은 타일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오른편에 키 큰 장으로 신발장 3칸 마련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전신 거울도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여는 거네요. 이렇게 안쪽으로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일괄소등 스위치 버튼도 위치해 있고요. 중문 기본 시공되어 있고요. 열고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내부 들어오면은 이렇게 안방부터 나오고요. 왼편에 이렇게 넓은 거실 공간과 주방이 오픈형으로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바닥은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거실 방향 만수산을 보고 있어서 전혀 답답함 없는 거실을 가지고 있고요. 거실 폭을 재서 말씀드릴게요. 거실 3.7m를 사용하게 됩니다. 소파 자리도 넓게 잘 나와 있어서 6인용 소파 배치 가능할 것 같네요. 이게 벽등도 이쁘게 잘 되어 있고 오른편에 타일 시공과 왼편에 템파보드로 시공을 한 소파 자리입니다. 맞은편에 TV 자리인데 이렇게 wainscoting으로 넓게 잘 되어 있고 넓은 TV 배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이게 이중창으로 단열과 소음에 굉장히 우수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 주방 공간 설명 도와드릴게요.
주방 디귿자 주방형에 이렇게 냉장고 2대 자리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편리하게 식사 가능하게끔 무릎 공간 나와 있고요. 이렇게 1구 하이라이트 시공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전골 같은 거 데워 드시면서 식사 가능할 것 같고, 안쪽에는 이렇게 3구 가스레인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커다란 후드도 매립되어 있고요. 이렇게 지금 전자레인지 자리 확보되어 있고, 조리대 공간이 꽤 널찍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끝에 쪽에 싱크대도 나와 있고요. 오른편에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왜 추가적으로 선반 같은 거 이렇게 짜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넓은 주방 공간까지 만나봤고, 처음으로 보여드릴 방은 아까 전실 앞에 있는 안방 공간인데, 이렇게 전실 앞에 공간도 이렇게 넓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하프장 같은 거 이렇게 짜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이쁜 그릇장 같은 거 여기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안방 공간입니다. 안방은 이런 침실 공간과 옆에 베란다 공간, 옆에는 파우더 공간, 부부욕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베란다 공간부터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수도 전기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 세탁기 건조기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 방화벽 안에는 보일러 마련되어 있습니다. 넓은 창이 배치되어 있고요. 만수산이 잘 보이는 그런 안방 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파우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정말 여기 부부욕실이 굉장히 잘 나와 있습니다. 세면대 양변기, 이렇게 해바라기 샤워기도 배치되어 있고요. 샤워 공간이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거울 수납장도 이렇게 커다랗게 배치되어 있고요. 자, 나머지 방들 보러 가볼게요. 지금 앞에는 메인 욕실인데 세면대 양변기, 이렇게 샤워기 배치되어 있고요. 중간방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싱글 침대 배치되어 있고, 여기에 붙박이장, 책상 배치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환기창도 나와 있고요. 끝에 제일 작은 방인데 여기 안쪽에는 이렇게 환기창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침대 배치되어 있고요. 뭐 책상 정도는 무난히 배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욕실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옷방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간석 오거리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한 176세대 신축 현장이었고요. 잔여 10세대 정도 남아 있고요. 아직 고층 선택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전액대출 가능한 오늘의 현장이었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위에 상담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